바닷가 바로 앞 ocean view 객실과 조식, 인피니티 풀, 십삼 시 late 체크아웃 포함 이 인 가격이 십삼만 구천 원이라면 어떠세요? 더블 베드 한 개 이 인, 싱글 베드 세 개 삼 인, 더블 베드 두 개 사 인 패키지까지 모두 말도 안 되게 깨끗하고 넓은 객실과 화장실, 그리고 아름다운 여수 앞바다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ocean view 객실에서 숙박이 가능합니다. 뜨끈 따뜻한 인피니티 풀에서 무료 드링크 한잔하며 밤 늦게까지 재미지게 물놀이가 가능하고 인당 삼만 원은 전라도식 진짜 맛있는 조식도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거기다가 십삼 시 late 체크아웃까지 가능해 여유롭게 아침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봄바람 살랑이는 여수바다를 느낄 수 있는 일 인 요트 무료 이용권과 홍콩 감성을 그대로 담은 여수 야시장의 가성비 넘치는 각종 메뉴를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이용 가능합니다. 또한 여수여행 필수 코스 아쿠아플라넷 이십 퍼센트 할인권도 제공해주죠. 반려견 가족을 위해 육 층 정객실이 펫 룸으로 구성되어 있어 반려견과 함께 편안한 일 박도 가능합니다.